퓨전의 강점인 타캐드에서 그린 모델링을 직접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일을 하나 불러올 건데요. 열기를 통해서 stp 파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모델링 하나의 본체로만 구성이 되고 지금 타임라인도 보면 딱 하나죠. 어느 모델링 파일에서 작성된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body 하나만 불러오게 됐습니다. 퓨전에서는 이제 직접 편집 기능이라고 해서요. 보시면 이 날에 이쪽 면을, 모서리 말고요. 면을 클릭해서 delete를 해서 지우게 되면 이렇게 그대로 살아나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Shift 키 누르고 여러 개의 면을 선택을 해서 delete 눌러서 삭제를 하면 이렇게 다른 모델링에서 작업한 파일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깥쪽에 이런 chamfer가 들어간 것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지워버리면 원래의 각진 모서리로 나오고요. 만약에 이것도 선택하기 좀 나름인데 지금 이렇게 면을 선택해서 delete를 해버리면 구멍 전체가 막혀버리는 식으로 되고요. 반대로 컨트롤 Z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여기랑 연결된 면이죠. 나는 이 원의 구멍은 그대로 살리고 싶은데 이 홈은 필요 없다 했을 때 요렇게 홈 부분만 선택을 한 다음에 delete 해버리면 원의 구멍은 그대로 남은 상태로 여기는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모델링 프로그램에서 제작된 모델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난 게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날개를 선택을 통째로 해서 만약에 delete를 해버리면 날개 전체가 지워집니다. 근데 여기서도 재미난 기능이요. 지금 제가 작업을 날개를 지울 때는 상단에 solid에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반면에 제가 이제 곡면이죠. Surface 탭으로 넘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해서 delete를 해버리면 얘는 surface로 깨지면서 surface가 지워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직접 편집 기능을 이용해서 이미 가지고 있는 모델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파일을 한번 더 불러와 보겠습니다. 얘를 오픈을 해보면, 자, 얘 역시도 지금 현재 이렇게 모델링이 디자인이 된 파일입니다. 그러면 역시 본체가 세 개로 나눠져서 들어왔네요. 요거는 이렇게 작업이 돼 있는 step 파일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본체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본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 여기서는 볼 수 없는 메뉴가 있습니다. 직접 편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서요. 타임라인 캡처를 안함 클릭을 하면 이제 Design history timeline 캡처가 안 하게 되면서 본체 다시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피처 찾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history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지금 형상적으로 봤을 때 퓨전이 비슷한 피처, 비슷한 모델링 방식을 찾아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체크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fillet 값만 찾겠다 체크를 할 수도 있겠죠. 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지금 얘는 본체 1에 관한 피처들입니다. 그러니까 2번, 3번을 끄고 볼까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생긴 본체에서 지금 예상되는 피처가 얘는 이제 전체적으로 중심축을 가지고 회전체를 만든 거고, 역시 이 구멍은 90도로 패턴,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fillet 값들 잡히게 되네요. 지금 이 fillet 면이 요렇게 바깥쪽 fillet인데 이 안쪽 fillet이 먼저 삭제가 돼야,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삭제를 해버리면 아예 지워지는 식이네요. 그러니까 직접 편집을 할 때는 이게 순서에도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지금 이 바깥쪽의 surface를 먼저 삭제를 할 수는 없지만 지금 fillet의 순서상으로 했을 때 얘가 이제 역순으로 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했을 것 같은 fillet 값을 먼저 지우고 그 다음에 얘를 지우면 지워지는 방식인 거죠. 여기에 나는 구멍이 필요 없다. 그럼 이런 식으로 다 지워서 이런 식으로 다른 모델링 파일을 가져와서 편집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퓨전의 직접 편집이라고 하는 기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